북한의 선전 사이트인 우리 민족끼리에는 미주 한인들도 다수가 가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먼저 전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남 선전용으로 운영되는 우리민족끼리 사이트입니다. 북한의 조국평화통일위원회가 직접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가입자 명단에는 미주 한인들도 다수 포함돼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미국에서 가입한 회원 수는 백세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상당수가 한국 이름인 점으로 미뤄 이들의 대부분은 한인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의 이메일 계정에서는 하버드 대학과 일부 한인단체들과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이름도 발견됐습니다. 미주 가입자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남성들로 나타났고 여성 가입자는 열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미주 가입자들의 연령대는 육십, 칠십 년대에 출생한 사오십 대가 많이 눈에 띄었습니다. 해커 집단 어나니머스가 명단을 계속 공개할수록 미주 한인 가입자들의 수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SBS 전영웅입니다.